와, 완전 재밌어! 와, 너무 시원해!
안녕하세요.
엄마, 진짜 여기야?
어? 어.
여기라고?
어.
엄마가 웬일?
웰컴 티야 마셔봐.
와우.
엄마가 신기한 거 보여줄게.
뭔데?
여기는 좀 다르단 말이야. <laughs> 웃어야 돼. 안 웃으면 너 못 들어가. 이제 케이블카 타고 숙소로 가는 거래.
에.
케이블카 오랜만에 타는 것 같은데?
그니까 이렇게 큰 거 진짜 오랜만에 타는 거 같아. 간다 간다.
오, 간다, 간다, 간다. 오, 너무 예쁘다. 찌찌뽕.
너무 시원해.
<laughs> 와, 이 view 봐. 너무 예쁘잖아.
이래서 빈펄 빈펄 하나보다.
약간 동화 속 마을 같아.
아, 인정.
야옹이세요? 뭐 하는 거야? 빨리 가게. 선크림 바르세요.
아빠 가자.
라임아, 이건가 봐.
어.
어, 근데 안전벨트가 있긴 있다.
어.
엄마 무서워.
괜찮아, 엄마.
너 안 무서워?
응.
너 진짜 안 무서워?
응.
어.
난 이런 거 잘 타지롱.
아, 무서워, 무서워.
재밌을 것 같은데?
어떻게 이거 엄청 높이 올라가잖아.
괜찮아. 잘 가.
Oh, you a YouTuber?
예.
예, 예.
바이바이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안녕. 가자. 우, 아, 뜨거워. 경사가. 으, 오, 경사가 좀, 좀 많이 좀 저기요. 난 이런 거 잘 타지롱. 잘 타지롱. 우후, 재밌겠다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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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와, 완전 재밌어. 와, 너무 시원해. 엄마 빨리 가. 빨리 가.
엄마 빨리 가!
여기 완전 경사 센데. 아, 너무 재밌어.
아, 나도.
너무 재밌어 진짜. 아, 끝났다. 아, 너무 재밌어.
라임아, 엄마 이거 도저히 안 될 것 같은데. 아빠랑 타고 와.
왜? 쫄?
쫄, 쫄, 안녕.
빈 원더스의 청룡열차는 어떤 맛일지 한번.
손 들고 타기 할래?
근데?
쫄? 쫄? 쫄?
어, 살짝 쫄.
라임, 이번에 진짜 혼자 탈 수 있어?
아? 아.
혼자 타고 올 거야? 파이팅! 짜요!
하필 맨 끝이네. 좀. 안 무섭구만. 겁쟁이들.
라임아, 너 너무 멋있다.
안 무서워.
안 무서워? 너무 멋있어, 길라임. 이제 다음 어디 가요?
사파리.
사파리, 사파리. 와, 이거 뭐야?
아니, 얘네 어떻게 안 날아가고 여기 있어?
우와, 진짜 예쁘다. 우와, 기린이다.
오. 안녕?
우와, 진짜 가까워, 그치?
어.
어.
우와, 우와.
오, 오, 오. 조심해, 조심해.
와, 혓바닥이 저런 색이었어.
몰랐어?
어.
핑크색인 줄 알았어?
어, 저거 완전히 그거, 뭐지?
조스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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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스바.
조스바, 조스바, 조스바 그 색깔이네.
티켓?
어, 티켓? 예.
안녕하세요.
너무 귀엽다. 얘가 카피바라야. 그 유명한 카피바라.
너무 예쁘다. 털이 되게 꺼끌꺼끌한데?
조금씩, 조금씩.
어허이.
<laughs> 나 이거 앞니빨 완전 라임인데? 대박!
너무 귀엽다. 먹네, 먹네. 먹어, 라임아. 얘 이거 먹어.
야는 먹네. 다른 애들 안 먹었는데.
자, 라임아. 어, 얘, 얘, 얘. 나 털려고 했어, 얘가.
먹었는.
자, 라임아. 털려고 했어, 얘가. 얘가 나 털려고 했어.
조금씩 찢어줘야겠다. 얘 나한테 발 올렸어.
어, 라임아, 이거 보자. 지금 그냥 엄마 봐봐.
안 돼, 내 옷.
나 이거 동족인가 그러고 있는 거 아니야? <laughs> 네, 동족인가?
아, 내 옷 너무 아파.
와, 먹이주기 체험을 했더니 카피바라 인형도 줬어.
나 카피바라 갖고 싶었는데.
맞아, 하나 살려고 했는데 완전 좋은데?
응. 이득?
귀여워.
내 돌돌이가 왕위를 차지했어.
돌돌아, 친구 데려왔다. 사이좋게 지내라. <laughs>
아, 멋있다.
라임이 잡혀갔어. 라임이 잡혀갔어. 어떡해. 아, 다시 왔어. <laughs> 우리 딸.
우리 악당이 아니었어.
아, 너무 멋있었다.
장난 아니었다.
너무 멋있었다.
어.
우리 라임이 활약도 멋있었어. 이게 무슨 쇼라고?
하타쇼! 하타쇼! 와, 진짜 공연 장난 아니다.
응.
라임이는 막 끌려나가서 같이 춤도 추고 그랬잖아.
어, 너무 재밌었어.
이거 직접 체험하는 공연. 이런 공연을 보려면 빈원더스. <laughs>
바이바이.
롤롤 라임.